할렐루야. 좋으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영광 감사 여러분과 같은 마음을 올려드립니다. 오늘도 여호와 이레입니다. 하나님의 응답하심과 은혜와 우리와 동행하심을 믿습니다. 자, 오늘은 시편 50편 마지막 22절로 23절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영광과 감사를 우리 하나님 앞에 올려드립니다. 온 마음으로 하나님을 사랑하며 예배합니다. 주의 보혈을 의지하여 싸우니 우리의 모든 죄와 허물을 사하시고 주의 이름을 의지하여 간구하오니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 가운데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을 읽으며 들을 때 우리의 심령이 뜨거워지고 회복되는 시간이 되기를 원합니다. 악한 사단이 틈타지 못하게 하시며 우리가 이 시대 하나님이 찾으시는 그 한 사람 예배자 되어 하나님을 영화롭게 할 수 있는 삶을 살게 하옵소서. 종을 낮추시고 겸손하게 하시고 오직 말씀의 도구만 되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사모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자, 22절부터 봅니다. 하나님을 잊어버린 너희여 이제 이를 생각하라. 그렇지 아니하면 내가 너희를 찢으리니 건질 자 없으리라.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자가 나를 영화롭게 하나니 그의 행위를 옳게 하는 자에게 내가 하나님의 구원을 보이리라. 아멘. 자, 성도의 삶 가운데 예배가 참 중요하죠. 왜 예배가 중요합니까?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을 예배자로 부르신다는 것은 세상의 모든 음란함과 죄악 가운데 자기 백성을 빼앗기지 않는 하나님의 열심이며 하나님의 일하심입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을 보호하시기 위해서 예배라는 통로를 만들어 놓으셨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자 세상에서 넘어지지 않습니다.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을 만나는 자 새 힘을 얻습니다. 세상 속에서 살아갈 담력과 믿음의 역사를 이룰 수 있는 큰 힘을 얻습니다. 여러분, 예배의 대상이, 예배에서 제일 중요한 게 뭐라 했습니까? 대상이라고 그랬죠. 1절로 6절에서 전능하신 하나님, 위엄 있는 하나님, 심판장이신 하나님을 제대로 만난 사람은 외식되고 형식된 예배 가운데 빠지지 않습니다. 외식과 형식된 예배, 하나님을 잊어버린 사람들은 결국은 자기 자신을 망가뜨리고 이웃을 망가뜨리고 하나님과의 관계가 깨어져서 이제는 하나님을 축복의 통로로 은혜와 응답과 선한 목자로 만나는 것이 아니라 심판주로 만나게 되는 겁니다. 참 안타깝죠? 그러나 여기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을 다루시는 방법이 있습니다. 죄를 졌다고 해서 바로 징계하고 때리시는 것이 아니라 먼저 하나님이 경고하시죠. 22절 보세요. 하나님을 잊어버린 너희여. 이들이 누굽니까? 바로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외식된 예배에 빠져있는 백성들이죠. 이제 이를 생각하라. 너희 자신을 돌아보라는 겁니다. 거짓된 예배를 드리고 있는 너희를 돌아보고 하나님이 기뻐하는 예배 자리로 나오라는 겁니다. 이렇게 경고함에도 너희가 듣지 아니하면 내가 너희를 찢으리니 건질 자가 없으리라. 누가 하나님의 손아귀를 벗어날 수 있겠습니까? 무서운 심판의 경고죠. 그러면 이제 우리가 하나님이 기뻐하는 예배, 우리가 마땅히 생각하고 묵상하고 늘 내가 드리는 예배를 진단할 때 기준으로 삼아야 될 그 방법이 바로 23절에 있습니다. 이건 예배의 기준이죠. 가장 중요한 출발은 예배자의 중심, 감사로 제사를 드려야 된다라는 겁니다. <clears throat> 하나님은 예배자의 중심을 보는 겁니다. 사람들은 재물을 많이 드렸다, 적게 드렸다, 십일조를 많이 했다, 적게 했다. 이것이 아주 계급처럼 된 경우들이 많죠. 하나님은 우리가 이미 봤듯이 우리에게 소나 양이나 재물이 필요한 것이 아닙니다. 내가 얼마나 많이 들었느냐, 하나님은 그곳에 관심이 있는 게 아니에요. 우리 중심에 관심이 있습니다. 과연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중심이 있는가? 감사에는 거짓된 것이 있고 진실한 것이 있죠. 거짓된 감사, 진실된 감사는 노력으로 되지 않습니다. 받은 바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하고 매 순간 하나님의 임재를 전능하시고 그 하나님의 임재가 불 같고 빛 같고 광풍 같은 그 하나님의 임재 가운데 있는 사람들은 저절로 감사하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좋은 사람과 동행해도 감사가 넘치잖아요. 하물며 좋은 하나님을 내가 느끼지 못한다? 그 증거는 불감사입니다. 감사가 나오지 않습니다.
자, 여러분, 또 이 감사로 예배를 드린다는 것은 우리가 죄인이라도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은 내가 얼마나 죄를 지었느냐, 내가 의인이냐를 보는 것이 아니라 얼마나 정말 하나님을 죄인임에도 불구하고 찾고 있는가. 우리는 연약해서 때로 넘어집니다. 습관적으로 넘어지는 것이 문제죠. 때로 넘어집니다. 다시 일어납니다. 하나님께 돌아갑니다. 감사로 돌아간다는 것은 내가 돌아갈 것이 한 곳밖에 없다는 겁니다. 내 삶을 회복시키시고 내 중심과 내 입술에 다시 한번 감사와 찬송을 주실 그 하나님께 돌아가는 행위가 예배입니다. 참으로 하나님만으로 감사하고 찬송하고 있는가? 매 순간 내 예배 자리에 진단해야 됩니다. 이러한 예배자의 삶이 없을 때 타락하게 되어 있습니다. 감사의 삶과 하나님이 기뻐하는 예배를 회복할 때 우리는 삽니다. 나는 무엇 때문에 감사하고 있는지, 하나님만으로 감사하는지, 하나님이 주신 응답으로 감사하는지, 오직 하나님만으로 감사하며 예배의 자리에 나아가야 됩니다. 그 결과는 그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한다는 겁니다. 두 번째 단계입니다. 이렇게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자는 하나님을 반드시 영화롭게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이 말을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라. 유일한 예배 대상이라고 그랬죠. 오직 하나님만이 예배, 경배를 받으신다. 여러분, 하나님은 영광을 빼앗긴 적이 없으십니다. 제가 이미 말씀드렸지만 하늘의 새와 공중의 새와 들의 들풀들이 다 하나님의 작품이죠. 그러나 하나님이 정말 영화롭게 되기를 원하는 존재는, 영광을 받으시기를 원하는 존재는 사람입니다. 그 사람들 가운데 직분자들을 말하죠. 그러므로 여러분, 예배의 자리에 누가 영광을 받고 있는가를 보세요. 직분자도 목사도 장로도 권사도 아닙니다. 안 됩니다. 헌신자, 십일조를 많이 하고 헌금을 많이 하는 자, 헌신을 많이 하는 자, 그들이 칭찬듣거나 영광을 받아서는 안 됩니다. 우리 예배 자리에는 하나님과 하나님만이 영광을 취할 수 있습니다. 찬양을 하고 기도하고 예배할 때 내가 스스로 취하면 안 됩니다. 하나님께 취해야 됩니다. 우리는 하나님만으로 높임을 받기를 원해야 됩니다.
이런 삶은 어떻게 되어진지 아십니까? 자, 거기 보세요. 그 다음에 세 번째 단계, 그의 행위를 옳게 하는 자에게 내가 구원을 보이리라. 감사함으로 나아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사람은 삶 가운데 응답이 있습니다. <clears throat> 그 행위를 옳게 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제는 이 잘못된 표현을 쓰지만 이 중독, 거룩한 중독, 아름다운 중독, 하나님을 감사로 예배하고 하나님이 영광을 받고 그 응답으로 우리가 회복되어질 때 이제 우리는 삶에서 그 행위를 옳게 하는 겁니다. 이들이 하나님의 구원을 보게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로마서 12장 1절에 뭐라고 말합니까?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한다. 바울의 마음이 보여지죠? 바울을 통해서 하나님의 자비하심이 지금 흘러오고 있습니다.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육 따로 영 따로이지 않습니다. 왜 육이 귀합니까? 우리가 육체의 삶을 하나님이 기뻐하는 삶으로 드릴 때에, 거룩한 산제물로 드릴 때에 그것이 바로 곧 영적인 예배가 되는 것입니다. 이런 사람은 그 세대를 본받지 않습니다. 2절에 본받지 않고 어떻게 삽니까? 마음을 항상 새롭게 하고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는 사람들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기뻐하는 예배 하나만 기억하십시오. 그러면 저절로 열쇠가 열리듯이 열려집니다. 나는 하나님께 감사하는 마음이 있는가? 그냥 되어지는 감사가 아닙니다. 내 노력으로 되어지는 감사가 아닙니다. 하나님을 알고 그 하나님과 동행함으로 선한 목자에게서 큰 혜택을 받음으로 양이 기뻐하고 건강하듯이 저와 여러분이 선한 목자신 예수님과 동행함으로 영육이 강건함으로 나오는 이 감사, 은혜를 외면하지 않는 감사, 하나님을 만홀히 여기지 않는 감사, 오늘 내가 구원받음과 하나님의 은혜 아래 있음에 대한 감사, 감사가 넘치는 마음으로 나오면 하나님은 자연히 영화롭게 영광을 받으시고 우리는 이 놀라운 은혜의 중독, 행복한 중독, 아름다운 중독에 매여 우리의 삶을 하나님이 기뻐하는 산제물로 드릴 겁니다. 이제 그들은 더 이상 세상을 본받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선하심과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에 매임받은 삶을 삽니다. 하나님의 구원을 체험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예수님의 이름을 의지하기도 합니다. 이 말씀대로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 하나님, 우리 가운데 충만하게 역사하셔서 마음이 상한 자들을 치유하시고 병든 육체를 강건하게 하시고 문제들은 회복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사모하며 축복하며 치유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여러분 모두를 축복합니다. 오늘도 응답이 우리 가운데 임하였습니다. 아멘.